여기, 여기 종류가 딱, 딱 있네.
들어오지를 못해서 민물이 많이 섞이니까 물이, 바닷물이 짜지지가 않았어. 그걸 뭐라고 하면 염도가 낮아졌다고 하는데 염도가 계속 낮아지니까 여기 물을 끌어들여 봐야 생산성이 떨어지겠지.
네.
아무거나 뜯어 먹어봐.
예.
먹을 수 없는 거예요.
응, 먹어도 돼.
예, 알겠습니다.
이거야? 응.
예.
약간 써 먹어. 맛이.
없어.
아유. 짠맛이고. 얘네들은 소금기가 없는 땅에서는 안 크는 애들이야. 안 사는 애들.
꼬리 잡지 말고 머리대가리 맞아.
아, 꼬리는 빼고 가나?
도롱뇽인가?
아, 얘 놀랬다, 놀랬다.
장지뱀이라고. 도롱뇽. 어, 그래.
꼬리 떼봐.
아, 완전. 자, 완전 스타야.
그냥 찍은 거 봐.
지영이 완전 스타야.
야, 이 몽제. 어, 내가 몽제. 귀엽지?
네. 이렇게 푸르러다니.
여기까지 배고 다 많이 했는데.
어.
그럼 원래 여기까지 다 들어갔어요, 물이?
어, 그럼 여기 뚝까지 넘치고 그랬는데 이거 그전에는 옛날 말에 예정 때는 여기까지도 강했어, 여기까지.
이야. 상상이 안 가지.
그럼 막 이거 막 맞고 나서 막
와가지고 여기 이제 육지 보고 여기다가 이제 이제 됐는데 여기가 땅값도 많이 오르고 있어, 좋아졌어.
아. 저거도 막. 저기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저기.
시간
참 저들은
떼참새, 떼참새. 참새. 떼참새. 떼참새라는 새로운 독장 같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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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때. 야, 도요새가 아니라 참새떼를 보고 이렇게 좋아.
저기 백로떼가 앉아있다.
그래, 어떻게 이 도요들을 볼 수가 없으니 이건 진짜 가슴이 미어지고. 야,
준호 형 안 힘들어? 짱인데 축구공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전하님을 위해.
어? 여기다 머리에도 하니까. 아까 날아간 게 찌르러기, 찌르레기 때예요? 찌르러기. 찌르러기.
하나, 둘, 셋, 시작!
새만금을 살리는 밥상, 나를 살리는 밥상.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 굉장히 노력했어. 아까 뭐 무슨 얼굴? 씹, 씹는 얼굴?
아, 그래, 케발랄.
아, 발랄로 바꿨어.
응, 케발랄.
근데 지금은 길도 좋고 다 좋아. 그냥 열심히 놀다가 한동안 푹 자고 가. 다시 뒤에, 다시 뒤에, 여기다 다시 뒤에.
가나 가득
좀 해.
존댓말 하지 말자.
가지고서 랄랄랄라 오산다.
존댓말 하면 가만히
좋다.
나.
셋이서요, 셋이서.
그 말이 나와.
아빠 차 타고 왔어?
어 진짜 그 말이 나와.
근데 아빠가 막 속도가 막 빠르고 그러진 않았어?
응. 어 어렵다.
왜 선생님도 어디에서?
내가 알려줬어.
알려줬어? 근데 왜 오게 됐어?
그러게.
내가 가고 싶었어.
오. 왜?
훌륭하네.
너 여기 어떻게 알고?
운동하려고.
나 보러 한 거야?
너 말고 너.
어, 애를 죽인다. 애를 죽여.
왜?
아, 그래.
야, 걸을 때도 계속 된다.
뭘
뭐야?
그런 게
자, 오솔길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넷.
들을 지나 숲을 지나 고개 넘어가는 길 들꽃들만 도란도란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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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오고 가나 어떤 이야기 있나 뭉게구름 흘러가고 바람만 지나가는 꼬불꼬불 오솔길 구름과 바람 벗삼아 휘파람 불며 불며.
어떤 이야기 흘러가고
건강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자, 우리는 예, 또 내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네, 다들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조심들 해요.
예.
저거 이름은 뭐지? 저거 이름 뭐지?
그 천둥 번개가 장난이 아니었어.
여기가 작년에 비가 엄청나게 왔을 때 피해했는데 여기에는 할머니께서 집에 있는 없는 거 다 끄집어내가 감자, 손녀 거 사탕까지 다 빼가지고서 이렇게 우리 편안하게 쉬고 갈 수 있도록 예, 도와줬던 곳이었어요.
맞아.
예.
할머님 계셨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쉽다.
오셨대, 오셨대.
기억나세요?
어, 기억나신지.
세상에. 예.
그래도 드려. 편지 써.
어, 편지 저기 있어. 아유, 예, 물 또 시원하게.
어, 시원하게 물 좀 먹고 가. 누가, 누가 왔길래.
예.
아이고, 누가 저렇게 왔는 거, 일만 말고 왔어.
아,
할머니 안 계셔서.
저기, 어우.
여기서 먹고 가. 시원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냉장고에 있었던 거 같아.
냉장고.
어머! 차가워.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건 닦아 먹어야지.
저기 학생, 야, 저, 저, 저 손놀림 봐봐, 저 중학생들 손놀림.
예.
저기 바깥에서 저기 기다리는 애들, 저 조그만 애들도 기- 생각을 하면서 다 먹지 말고 몇 개는 챙겨서.
여긴 다람쥐로 변신했어. 지금 양쪽 입에다가 다.
아따, 이, 이게시 방울토마토 맛입니다, 이게.
다 먹자고.
어. 예.
아, 완전 짱이야. 근데 쟤네들 몇 개 좀 남겨.
어, 애들.
뭐라 그래요?
어.
저분들 안.
내, 내년에 또 내년에 또 이렇게 좀 신세 좀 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꼭 자주 와.
네, 내년에 또 이맘때 들릴게요.
네.
네.
갔을 때 거기가 어딘가 물어봐야 돼.
잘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걸고 나간 거 봐라.
그만 풀어. 그만 풀어. 아 진짜.
안 돼. 가면서 연주해야지.
아 귀엽다.
추석이라 가지고 연주 잘해서.
가만 있어봐.
버려.
에, 한 이게 지금 저 저까지 막은 지가 한 십몇 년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여기가 여기도. 근데 농어, 어, 농어 같은 거, 뭐 우럭, 웬만한 고기들은 다 여기에 예, 서식을 해, 했었다고요.
농어,
근데 그게 에, 이 이제 수질오 오염이 되면서부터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저걸 막으면서 막, 막으면서는 완전히 생태계가 이제 파괴됐죠. 작년은 내가 그렇게 봤어요. 예, 언제 봤냐? 일이 공단 생기면서, 생기면서. 해수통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예. 기랍잡이겠죠?
다 기랍자리예요, 얘네들?
기랍잡이. 남은데요.
힘들죠.
힘들어?
음, 근데요, 보람 있어요.
어떤 보람 있었어요?
음, 재미있는 즐거움도 나누고요, 또 그냥 그렇게 재밌어요, 많이. 그리고 뭐 다 걸었을 때 보람이 많이 있어요.
특히 막 그, 저는 오늘 처음 왔는데 여기가 예전에는 다 갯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갯벌이 육지화된 모습 보니까 안타깝기도 하고 좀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이 아름다운 모습을 봤을 텐데 라는 아쉬운 마음도 들고 착잡한 마음도 들었어요. 네.
내가 찍.
아, 찍습니다. 하나.
오늘 삼 일째.
가리지 말아요.
삼 일째.
삼 일째.